아멘. 그 씨에스 루이스의 소설 그 나니아 연대기 중에 어, 새벽 출정호의 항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이 소설은 어, 일곱 명의 영주를 찾아서 동쪽으로 떠나는 모험을 어, 다룬 소설인데요. 이 동쪽으로의 여행이라고 하는 것은 어, 그 소설에서 이제 상징하고 있는 것은 이제 하나님을 상징하는 이제 사자 아슬란을 찾아가는 여행이고, 또 천국을 찾아 천국을 향해 떠나는 여정, 이렇게 어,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여정 가운데 오랜 기간 막 폭풍우도 만나고, 또 정반대로 너무 잔잔한 바다를 또 만나고, 또 여러 가지 유혹도 만나고, 뭐 바다뱀의 공격도 만나고, 여러 가지 일을 겪으면서 어, 그 여정을 이제 보내게 되는데요. 이제 마지막 부분에 어, 일곱 명의 영주 중에 이제 마지막 세 명의 영주를 찾았는데, 이 세 명의 영주가 깊은 잠에 빠지, 빠져 있었습니다. 근데 이 세 명의 영주를 깨우려면 한 사람이 그 동쪽 끝에까지 가야 되거든요. 근데 그 오랜 시간 그 여정을 하다 보니까 다들 빨리 이제 자기 나라로 가고 싶지, 그 세상 끝까지, 동쪽 끝까지 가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그 모험을 떠났던 멤버 중 한 명인 이제 생쥐인데, 생쥐가 말을 하거든요. 나니아 연대기에서는 동물이 말을 합니다. 거기에 이제 리피치프라는 그 생쥐가 원래 좀 모험심이 강한데 이런 고백을 합니다. 되게 인상 깊어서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 계획은 이미 세워졌습니다. 할 수만 있다면 저는 새벽 출정호를 타고 동쪽으로 갈 겁니다. 배가 더 못 가면 저의 작은 배를 타고라도 가겠습니다. 작은 배도 가라앉으면 저는 네 발로 헤엄쳐서 동쪽으로 갈 겁니다. 더 이상 헤엄도 칠 수 없는 상태에서 만약 아슬란님의 나라에 도착하지 못한다든가 어떤 거대한 격류에 휩쓸려 세계의 가장자리를 넘어가지 못하게 된다면 저는 태양이 뜨는 곳을 마주하고 바닷속에 가라앉을 것입니다. 결코 자기는 그 여정을 멈추지 않고 끝까지 이제 그 여정을 가겠다고 이렇게 고백하는 내용이거든요. 저는 이 내용이 그 이 생쥐 리피 치프라고 하는 이 사람의 성향이기도 하지만, 아, 믿음으로 산다는 게 뭔가, 우리가 이 땅에서 계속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고 있는데 이 믿음의 여정에서 우리가 어떠한 자세로 어떠한 마음으로 가야 되는지 이 리피치프의 고백 속에 전 담겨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그 동쪽으로 향하는 그 여정 가운데 중간중간에 그 하나님을 상징하는 아슬란 사자가 중간중간 나타나거든요. 그러니까 중간중간 나타난다는 건 뭡니까? 사실은 그 항해 가운데 아슬란이 멀리서 그들을 지켜보고 있다는 거거든요. 함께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우리가 이 땅에서 지금 우리 각자 다 지금 믿음의 여정을 어, 가고 있거든요. 그 믿음의 여정 중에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믿음의 여정을 계속 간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뭐 자전거를 타고 간다고 한다면, 우리가 자전거를 타고 어디를 가다 보면 페달을 밟고 가잖아요. 근데 여러분 자전거를 타시면 아시겠지만 자전거는 계속 페달을 밟아야만 가고 페달을 멈추면 넘어지거든요. 그래서 계속 그 페달을 밟아야만 그 목적지까지 도착하는 게 자전거인 것처럼 믿음의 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여정도 계속 가야 돼요. 멈출 수가 없어요. 멈추게 되면 문제가 좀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 믿음의 여정을 멈췄을 때 어떤 일이 생기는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게 야곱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게 되면 그 야곱이 이제 어, 얍복강 강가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그 이후에 형 에서와도 은혜롭게 잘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이후의 여정을 보여주는 게 오늘 본문인데요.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에서가 야곱에게 자기가 살고 있는 세일로 같이 가자고 이제 요청을 하는데 야곱이 거절을 합니다. 제가 천천히 뒤따라 가겠다고 얘기합니다. 자기 그 가축들이 너무 빨리 움직이면 어 이제 죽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천천히 뒤따라 가겠다고 이렇게 이제 이야기, 이야기를 하는데요. 근데 야곱이 이후의 본문을 보게 되면 세일로 가질 않습니다. 그리고 어 오히려 좀 다른 예상치 못한 장소에서 정착을 하거든요. 창세기 삼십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이날에 에서는 세일로 돌아가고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그의 가축을 위하여 우가릿을 지었으므로 그 땅 이름을 숙곳이라 부르더라. 야곱이 형 에서에게 분명히 자기 가겠다고 했는데 가질 않습니다. 언급이 없어요. 이후에. 이 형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되게 왜 약속을 지키지 않지? 그래서 어떤 학자는 내가 천천히 뒤따라 가겠다고 한 말은 일종의 완곡한 거절이다, 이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거를 좀 풀어가기 위해서. 그런데 뭐 우리가 그 표현을 완곡한 거절로 볼 수 있냐 했을 때는 뭐 모든 사람이 다 동의하는 건 아니다 보니까 어쨌든 우리가 본문 흐름상은 야곱이 형 에서의 약속을 지키지 않은 것이거든요. 그리고 나서 또 한 번 지역을 옮깁니다. 창세기 삼십삼 장 십팔 절인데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지금 이제 지역 이동이 있는데 한번 사진을 같이 보시면 야곱이 지금 어 여러 번 지금 장소를 이동하게 되는데 아마 사진 잘 보이실지 잘 모르겠습니다. 야곱이 이제 그 장인 라반의 집으로부터 이제 가나안에 들어왔을 때 마하나임에서 하나님의 천사를 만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브누엘이라고 하는 곳이 이제 얍복강 강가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장소고, 그 다음에 숙곳이 형 에서와 이제 헤어지고 나서 정착한 곳이고, 그 다음에 세겜이 이제 또 한 번 이동한 장소거든요. 그 보면 쭉 장소 이동이 있습니다. 창세기를 보게 되면 이 야곱의 장소 이동을 굉장히 상세히 묘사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왜 성경은 이 야곱의 장소 이동을 이렇게 자세하게 언급을 할까요? 그냥 한 번만 간단히 표기하면 되는데 왜 이렇게 이동 이동한 것을 계속 구체적으로 얘기할까요? 여기에는 중요한 메시지가 좀 담겨 있거든요. 사실 우리가 이제 뒤를 살펴보면 알겠지만 창세기 삼십사 장으로 가게 되면 야곱이 세겜에서 굉장히 어려운 일을 겪습니다. 굉장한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 그러니까 사실 그것을 이제 미리 사전적으로 보여주기 위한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야곱이 고향에 정착해서 숙곳, 세겜, 이 정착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다는 것을 지금 성경이 계속 암시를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뭘 놓치고 있는가? 그럼 야곱이 에서에게 약속했던 그럼 세일로 가야 되는가? 성경이 그러면 야곱이 세일로 가지 않은 것을 문제, 문제 삼고 있는가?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오늘 살펴보는 게 좀 중요한 하나의 키인데요. 사실 야곱이 가장 큰 인생의 짐이 뭐였습니까? 형 에서와의 갈등을 해결하는 건데 이거를 해결을 하고 또 본인이 그렇게 갈망하던 고향에 돌아왔고 이제는 이제 행복한 삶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면 야곱의 인생에는 아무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사실 성경은 야곱이 굉장히 중요한 것을 놓쳤고 사실 이때부터 이미 야곱이 영적으로 하얀 길을 걷고 있다는 것을 사실은 암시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야곱이 여러분 고향에 돌아오는 과정에서 하나님이 여러 번 만나주셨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은혜 가운데 또 에서와의 갈등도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로 극적으로 여러분 화해를 하면서 또 잘 만나게 됐고, 여러분 얼마나 큰 은혜가 여러분 야곱 인생에 펼쳐졌습니까? 그러면 앞으로 굉장히 잘 풀려가야 되는데 겉으로 보면 아무 문제가 없지만 사실은 굉장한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사실 보통 우리가 은혜 받은 후에 시험이 될 수 있다고 하잖아요. 근데 야곱이 이 은혜 이후에 영적으로 안주하면서 큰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 그것들을 왜 이제 어, 야곱이 이렇게 안주하게 됐는지, 그렇다면 우리가 안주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거를 오늘 한 두 가지 정도 좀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믿음의, 믿음의 여정을 멈추지 않으려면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과 조율하는 것입니다. 야곱이 고향 땅에 돌아왔을 때 해야 될 굉장히 중요한 것이 있었거든요. 하나님과 한 약속이 있었어요. 이거를 확인하려면 야곱이 이제 형 에서를 피해서 도망가는 과정에서 이제 루스 베델이라는 지역에서 이제 하나님과 만나거든요. 이때 야곱이 하나님께 한 약속을 좀 살펴봐야 되는데, 그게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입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평안히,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야곱이 하나님께 기도를 해요. 만약 평안히 내가 이 고향 땅으로 돌아오게 되면 뭐라고 말합니까? 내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근데 여러분, 결과 어떻게 됐죠? 평안히 지금 고향 땅에 돌아왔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야곱의 기도에 응답을 하신 거예요. 근데 야곱이 자신도 돌아오게 되면 이렇게 하겠다고 약속을 했거든요. 그게 뭡니까? 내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돌을 세운다는 건 제단을 쌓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오면 베델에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하겠다고 지금 약속을 했거든요. 근데 야곱이 고향에 돌아왔는데 베델에 갔다는 얘기가 없어요. 야곱은 고향 땅에 돌아왔다면 베델에 가서 제단을 쌓았다는 이야기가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이 얘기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야곱은 계속 자기 살 곳을 찾아 이동한 얘기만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야곱이 형 에서와의 약속도 지키지 않았고 하나님과의 약속도 지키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베델이 너무 멀어서 못 간 거 아닌가, 그렇게 또 여러분 오해할 수 있는데, 이 베델은 야곱이 정착한 곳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이에요. 그러니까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거든요. 근데 야곱이 그렇게 먼 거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베델에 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저는 이 야곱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아굴의 기도가 생각이 났거든요. 잠언 삼십 장 팔 절 구 절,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여러분, 아굴이 왜 이런 기도를 할까요?
우리가 이 기도를 많이 알고 있잖아요. 야곱이 왜 이런 기도를 지금 하고 있을까요? 사실 야곱의 그 마음 깊은 곳에 이 기도를 하는 목적은 딱 하나예요. 자기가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까봐, 하나님의 뜻과 무관하게 살까봐 사실 이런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고 야곱이 이 기도를 하고 있는 동기, 자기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싶은데 혹시나 그렇지 않을 때, 혹시 너무 가난할 때, 너무 부하게 될 때 자기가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까봐 이 기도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믿음이라고 하는 우리가 단어를 좀 정의를 좀 해야 되는데, 전에도 제가 주일 설교에서 한번 정의를 내렸는데, 믿음이라는 단어가 보통 우리가 어떤 사실에 대해서 이해하고 수용하는 것을 의미하지만 성경에서의 믿음은 되게 관계적인 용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할 때 기본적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야 믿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실, 하나님에 대한 어떤 사실에 대해서 이해하고 그것을 수용하는 게 필요하긴 하지만 믿음의 단어가 관계적인 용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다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는 전제 안에서 믿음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는 모든 행동이 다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집안일을 할 때, 회사 일을 할 때, 우리가 뭐 자녀를 양육할 때, 뭔가를 결정할 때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는 모든 결정, 행동, 이게 다 믿음으로 사는 삶이라는 거예요. 야곱이 고향에 돌아왔을 때, 또 숙곳에 머물렀을 때, 세겜에 머물렀을 때 야곱은 뭘 기억해야 됩니까? 하나님과의 약속, 하나님과 뭔가 조율된 뭐가 필요한데 야곱은 이런 모든 결정에서 하나님께 물었던 적도 없고 그리고 자신이 야, 한 약속을 지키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야곱은 모든 문제가 해결된 다음부터는 어떻게 해요? 이전에 긴박할 때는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도 하고 했는데 이 모든 문제가 해결된 다음부터는 야곱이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다 자기 스스로 결정하고 뭔가 하나님과 조율된 내용들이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야곱의 실수를 우리도 많이 하게 됩니다. 저도 제 마음대로 결정하는 일들이 있고요. 또 제가 하나님께 한 약속 중에 또 제가 지키지 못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우리가 삶 속에 이런 일들이 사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거, 어떻게 보면 하나님 믿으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면 되게 쉬운 단어 같지만 제가 정의해 드렸잖아요. 믿음으로 산다는 거 쉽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는 모든 게 다 믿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자녀 양육, 내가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자녀 양육한다는 거, 이거 하나만 놓고도 여러분 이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내가 하나님 온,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잘 양육한다, 이거 하나만으로도 믿음으로 산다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중요한 문제 있을 때는 우리가 좀 하나님과 조율한 일들이 있는데, 오히려 중요한 문제가 해결되고 어떻게 보면 우리 일상, 평범한 일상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뜻을 구하고 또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는 것, 이게 사실 더 어려울 수 있다는 거예요. 야곱을 보면 절박할 때는 기도하러 가잖아요. 하지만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이제 모든 게 편안해지니까 야곱이 그 삶을 기도하고 묻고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는 삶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믿음으로 사는 삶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여정을 멈추지 않으면 두 번째는 뭐냐면 나의 처소를 하나님의 집으로 만드는 거예요. 야곱이 이제 루스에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이제 루스라는 지역을 이제 베델이라고 자기가 야곱이 불렀거든요. 베델은 이제 야곱이 지은 이름인데 베델이 이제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야곱이 형 에서를 피해 도망가는 도중에 들판에서 하나님을 만났잖아요. 그래서 그 들판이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구나. 그래서 그곳을 하나님의 집이라고 이름을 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야곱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얍복강 강가에서 형 에서를 만날 것을 두려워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찾아와 주셔서 야곱을 만났거든요. 그 사실은 어떻게, 어떤 측면에서 얍복강 강가 또 하나님의 집이에요. 근데 야곱이 고향에 돌아왔을 때 이제 집을 정착하는 과정에서 이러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십삼 장 십칠 절 십구 절 보니까 여러분 야곱의 행동을 보십시오. 굵은 글씨를 보십시오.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그의 가축을 위하여 우가릿을 지었으므로 그 땅 이름을 숙곳이라 부르더라. 야곱이 밧단아람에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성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그 장막을 친 밭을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아들들의 손에서 백 그시타에 샀으며. 야곱이 고향에 정착했을 때 여기 보면 뭐라고 말합니까? 자기를 위하여, 자기 가축을 위하여 예, 집을 지었다는 거. 그러니까 지금 계속 강조한 내용이 뭡니까? 예, 자기를 위하여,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위해서 집을 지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집 짓고 가축을 위한 외양간을 만드는 게 필요하거든요. 근데 그리고 사실 여러분 세겜에 가가지고 또 제단도 쌓고 예배도 드려요. 근데 여러분 세겜에서 드린 제단은 야곱이 이제 한 약, 하나님과 한 약속이 아니고 자기가 장소를 바꿔서 자기가 세겜에 거하니까 거기서 이제 제단을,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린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그냥 그럴 수도 있잖아요. 꼭 베델에 가야 되는가? 어차피 세겜에서 정착했으니까 세겜에서 드리면 되지라고 어떻게 보면 되게 사소한 것일 수 있지만 야곱의 이러한 사소한 이런 과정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결과적으로 뭘 말하, 뭘 놓치냐면 하나님이 이곳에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이곳에 함께 하시는구나, 이런 하나님과의 추억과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한다는 거. 이것을 이후에 계속 놓칩니다. 그리고 계속 이런 걸 놓치다 보니까 삼십사 장에서 심각한 큰 가정적인 어려움을 겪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야곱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자주 경험되어야 되는지를 저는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 특별히, 특별히 여러분 어려움이 없고 그냥 하루하루 한 주 한 주가 되게 평안할 때 그때 여러분이 더 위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자꾸 이런 거를 놓치고 자꾸 하나님과 조율된 삶을 놓치게 되면 이것이 누적이 누적이 되어서 어려운 문제들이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에 떠나지 말라고 하고 어떤 측면에서 이제 모여서 이제 기도하도록 사실은 권면하신 거거든요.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삼 절을 보니까 오순절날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저는 예수님께서 부탁하신 너희들 모여서 약속한 것을 기다려 한 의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제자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예수님이 이제 승천하셨고 예수님이 안 계시잖아요. 그러면 똑같은 야곱과 똑같은 상황이거든요. 근데 모여서 기도를 했더니 기도하러 모인 그 다락방이 하나님의 집 베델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떤 결과가 일어납니까? 성령의 충만을 받아서 여러분 성령의 통제를 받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입술의 통제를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이게 이제 방언의 은사랑 다르다고 전에 말씀을 드렸죠. 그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데 자기 언어 생활, 말을 통해서 그 말이 하나님의 통제를 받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저는 어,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다스림, 이걸 어떻게 경험하는가? 저는 오늘 사도행전 이 장의 역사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언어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제를 받는 것, 이것도 우리 안에 중요한 기도 제목이 되었나 생각을 합니다. 오늘 내 여러분 내용을 정리하면 어떻게 여러분 정리할 수 있을까요? 믿음의 삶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는 모든 것인데 그것이 하나님과 조율된 하나님과 조율된 삶이고 하나님 안에서 하는 모든 것이 다 믿음의 삶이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결정된 모든 것들이 결과적으로 뭡니까? 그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 베델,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가정에 있을 때도 우리 가정이 베델이 돼야 되고, 우리가 회사에 갔을 때도 회사가 베델이 돼야 되고, 우리가 교회에 왔을 때도 이 교회가 베델이 돼야 되고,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또 남은 또 한 주간을 살아갈 때 우리가 가정에 있든지 회사에 있든지 교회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 내가 처한 그곳이 베델이 되게 도와주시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 하나님과 조율된 그 믿음의 삶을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기를 원합니다. 이 축복의 삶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오늘 말씀을 담은 찬양 우리 같이 고백하면서 우리 같이 기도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부르신 곳에서 같이 찬양합니다. 따스한 성령님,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만족함을 느끼네.
사랑과 진리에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나는 예배하네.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사랑과 진리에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할까요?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질문이 나오더라고요. 나는 베델에 서 있는가? 나는 숙곳 세겜에 서 있는가? 저는 많은 시간을 교회 사무실에 있거든요. 제가 교회 사무실에 있다고 저절로 베델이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내 마음, 내 생각, 내 감정이 어디로 가 있느냐에 따라서 교회, 교회에 있다 할지라도 교회가 베델이 될 수 있고, 교회에 있더라도 그 교회 장소 안에 나는 세겜, 숙곳에 머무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우리의 마음을 방치하면 우리는 옛 본성대로 가려는 성향이 아주 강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야곱을 보면서 우리를 봅니다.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존재인지, 그리고 얼마나 자주 우리가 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해야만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존재인지, 이 시간 내 생각의 초소에서, 내 감정의 초소에서, 내 의지의 초소에서, 내 입술에 말하는 이 입술의 가운데 하나님 그곳이 하나님의 베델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같이 한번 우리 자신을 놓고 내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나 입술을 하나님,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다스려 주옵소서. 성령께서 이 시간 다스려 주시고 성령 충만함을 통해서 성령의 통제를 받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 중단되는 게 아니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는 그런 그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도록 우리 같이 한번 자신을 위해서 같이 기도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